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차량은 K9입니다. 이 차량은 아시다시피 저는 이 차량은 G90이랑 동급인 줄 알았는데 이 차량은 G80이랑 그리고 G90이랑 그 사이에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아마 기아가 보통 포지션이 제네시스나 이런 걸 보면 그 사이사이에 끼워넣는 포지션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세분화를 그런 많이 시키고 있는 거겠죠. 저는 사실 이 디자인을 처음 봤을 때 사실 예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K9의 느낌이 전혀 안 났었거든요. 근데 저는 디자인이라는 거는 오랫동안 디자인이 예쁜 게 좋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처음 봤을 때 예쁜 거보다 볼수록 예쁜 디자인을 더 좋아하는데 사실 이게 저한테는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보니까 S650인가 650 풀만 튜닝한 그런 S클래스를 봤는데 그거랑 또 느낌이 또 비슷한, 그냥 느낌이 비슷한다는 거지 성능이 비슷하진 않겠죠. 하지만은 요즘은 차량을 워낙 잘 만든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탄 차들을 보면 국산차들 기본적인 성능이랑 디자인이랑 이런 것들은 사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단지 이런 저희가 소비하는 제품들은 그 브랜드를 소유하고 브랜드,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본넷 시작하기 전에 이 범퍼에 이 로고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지에이터 그릴을 보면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이중 곡면 패턴 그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그릴 자체는 뭐 기아에서의 그 패밀리카 디자인의 느낌이 뭐 물씬 납니다. 그리고 full LED 그 헤드램프를 봤을 때 이 디자인은 조금 기존의 기아와 다른 느낌? 원래 기아는 좀 날렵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 그래서 사실 이 헤드램프 때문에 제가 좀 디자인이 좀 애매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아보면 여기서 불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커버가 있습니다. 빛을 좀 커버치는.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빛의 각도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더 잘 보이게끔 하는 디자인과 기능적인 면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저는 크롬이 이런 반짝반짝한 크롬보다 이런 무광의 크롬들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하단에 위아래로 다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참 예쁩니다. 그리고 딱 이제 여기 도 하단에도 이런 크롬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AWD입니다. 이거는 제가 주행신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스포츠 모드, 이게 3.3 터보잖아요. G80 스포츠에도 들어가는 엔진인데 정말 잘 나갑니다. 그리고 보시면 요 대로등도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기아는 옆으로 긴 직사각형 모양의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쭉 뻗는 게 익숙한데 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지금은 저는 굉장히 이 디자인에 대해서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가끔은 기아 로고가 보이지 않으면 이건 무슨 차야 라고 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부산에 갈 때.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 여기도 심지어 이렇게 디자인을 넣어놨습니다. 정말 디자인의 기아라고 느껴지는 게 이런 선들 하며 이런 선들도 굉장히 잘 살렸고, 여기는 굴곡들이라든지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랑 이래 접하는 이 부분들도 저는 굉장히 좀 젊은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여기 선루프는 파노라마가 아니네요. ACC 이거 스마트 컨트롤 이런 거 할 때 쓰는 ACC가 여기에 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NSCCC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 Navigation Based Smart Control Cruise Curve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아마 여기서부터 작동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면을 보시면 기아의 느낌이 납니다. 뭐 딱히 이런 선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같은 경우는 좀 차량에 선들을 좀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좀 약간 밋밋한 느낌이 드네요. 딱 뒷범퍼 요 부분을 보니까 옛날 한 13년식 K7 친구가 탔던 K7의 범퍼가 생각이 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다음에 이제 K 시리즈부터 이제 스팅어라든지 K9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로고를 조금 제네시스처럼 변경해서 나와도 좀 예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은 고급스럽죠? 그리고 여기에 스피커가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이 스피커는 렉시콘이라는 고급 오디오 회사께 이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래 보시면 도어 캐치가 이런 식으로 약간 굴곡져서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요래 보시면 저는 요 도어 캐치의 디자인은 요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여기 메모리 시트 들어가는 요 부분이라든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우드 스타일은 안 좋아합니다. 만약에 우드가 들어간다면 좀 옅고 밝은 색의 우드를 좋아하지, 이거는 약간 좀 클래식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저한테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door control box인데요. 보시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손가락을 딱 집어넣어서 당길 때도 좀 편하게 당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 락 버튼도 있고 여기 사이드 미러 컨트롤도 있고요. 아, 그리고 보니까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네요, 스피커가. 그리고 이제 요 가죽은 나파 가죽이라서 손에 닿는 이 느낌이 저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넓지도 않고 생각보다 깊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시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게 예뻐 보이지만은 사실 그렇게 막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이런 스티치들이 오히려 저는 역효과인 것 같아요. 안 예뻐요, 저한테는. 시트 같은 경우는 다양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앞뒤로 할 뿐만 아니라 이쪽도 컨트롤 할 수가 있는 이런 기능들이 숨어 있고요. 이 시트를 지금 뒤로 당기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K9 핸들인데 이런 우드가 저는 제 취향은 아니에요. 차라리 이쪽 부분에 그냥 가죽으로 마감이 됐거나 뭐 이렇게 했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런 버튼 이런 느낌이 좋습니다. 이런 버튼 색감도 좋고 이 핸들을 좀 고급스럽게 만들 수 없나요? 저는 좀 더 핸들 디자인에 대해서는 조금 많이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디자인 면적으로. 왜냐하면 요래 center fascia 이런 데 볼까요? center fascia는 저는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래 보시면 특히 center fascia가 예쁜 뿐만 아니라 여기 디자인이 여기는 이제 플랫합니다. 플랫하게 좀 평평한 느낌이 드는데 요 하단에는 운전하면서 좀 더 조작이 편의하도록 약간 굴곡져 있어요. 요 위에는 이렇게 돼 있다면 요 밑에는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작동 편의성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열선, 통풍, 그리고 이제 손등까지 다 있고 이런 기능들이 다 있는데 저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또 시계에 좀 클래식한 시계를 좀 좋아하는데 여기 이 브랜드, 이게 한 45년 된 브랜드입니다. 이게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시작되는 브랜드인데 75년도에 시작한 이 브랜드는 이제 모리스 라크로아라는 브랜드인데 요 브랜드의 시계가 이쪽 중간에, 손목시계를 검색해보면 알겠지만 뭐 100만원짜리도 있고 600만원짜리도 있고 이런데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그런 고급 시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우드, 사실 이게 리얼 우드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100% 취향 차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차가 제네시스였나? 이게 조금 더 옅은 갈색, 모래색 같은 게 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핸들, 이게 3.3 터보잖아요. 3.3 터보답게 여기 보이세요? 요걸로 핸들을 조작할 수가 있어요. 이거 높이를 보이시죠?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이거는 이제 pull 버튼, 이건 뭐 파킹 버튼인가? 그리고 이제 후측방 감지하고 차선 이탈하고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송풍구 요 디자인, 요것도 심지어 디자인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까칠까칠한 패턴을 넣었는데 까칠까칠한 패턴이지만 손으로 만지면 부드럽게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예쁩니다. 그리고 얇고 길잖아요. 이런 것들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이거는 이 K9을 타보시면 알겠지만 와, 이게 다른 차와 다르게 굉장히 묵직하면서 부드럽게 움직여요. 그리고 이제 요즘 이런 버튼들이 요런 다이얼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좀 작아지네요. 그리고 이제 한번 시동을 한번 켜볼까요? 시동을 켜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좀 아날로그적 느낌을 가진 좀 디지털 계기판이 켜지는데요. 여기에 보면 모드가 나와 있고 이쪽에는 기름 게이지가 나와 있고 온도 게이지가 이쪽 우측에는 온도 게이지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뭐 주행 가능한 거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계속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했습니다. 스포츠로 하면 심지어 제가 스포츠 모드 딱 눌렀잖아요. 하면 시트가 딱 허리를 감싸준, 지금 또 이제 모드가 바뀌니까 또 다시 풀리고, 이거는 에코 모드입니다. 이게 모드에 따라서 이게 바뀌죠. 우리나라 차의 편의 장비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꿀 때마다 여기 계기판에서도 이런 모양이 뜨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이겁니다. 이게 이렇게 돌출되는 부분은 좀 마음에 들진 않지만 사실 이런 식으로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딱 되어 있어가지고 내비게이션 보는 맛이 있습니다. 보는 맛이. 그리고 이제 카플레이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이폰을 꽂으면 바로 연결이 돼서 블루투스를 굳이 연결하지 않아도 잘 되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대한 버튼들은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 기어봉 박스에 보시면 이거를 열면 이게 컵홀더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USB 꼽는 부분이 있고 이것도 개폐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폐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홈으로 들어가고 메뉴, 뭐 백, 조그 다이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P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조작감이 제가 운전하면서 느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딱 잡아서 딱 당기고 딱 올리고 이런 것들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 디자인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K9이랑 팰리세이드랑 다르게 재밌는 게 우측 깜빡이를 넣으면 우측에서 카메라가 나오고요. 좌측 깜빡이를 넣으면 좌측에서 깜빡이가 나옵니다. 이거 진짜 좀 약간 재밌는 기능? 좀 고급차의 좀 약간 재미적인 요소인 것 같네요. 여기에 또 다양한 버튼들이랑 스피커랑 그리고 이제 선루프, 선글라스, 안경 같은 거 넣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 은은하게 작동합니다. 노란빛이네요. 흰색 빛이면 더 좋았을걸. 천장 재질도 뭔가 옛날에 겨울 이불에 썼던 그런 따뜻한 극세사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걸 딱 열면 자동으로 요놈이 켜지고, 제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넓은 디스플레이 보시면 뭐 라디오를 누르면 라디오 이렇게 바뀌어서 조그 다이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미디어 파일에다가 미디어가 작동이 되겠죠. 그리고 요 별표는 즐겨찾기입니다. 즐겨찾기에 제가 잘 가는 곳을 좀 해놓으면 빨리빨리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맵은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적용이 됐는데 확실히 큰 게 좋습니다. 근데 왜 여기를 일체를 하지 않는지 저는 좀 궁금합니다. 이렇게 안에 더 빌트인 같이 되면 전 더 예쁘다 생각 들거든요. 뒷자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자리에 앉았는데요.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화면도 볼 수가 있고, 그런데 딱 탔을 때 여기 보시면 이걸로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를 당길 수가 있고, 여기 이게 헤드레스트도 컨트롤이 가능하고, 그런데 근데 생각보다 뒷자리가 그렇게 편하지는 않네요. 뒷자리가 편하거나 넓기는 넓어요. 근데 완전 넓네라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여기 보시면 이런 대형차들은 세우님들이 많이 타다 보니까 이런 컨트롤 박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열선 통풍도 뒷자리에 다 있고요. 역시 이제 고급차답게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요게 소리라든지 이런 걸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여기에 다양한 걸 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시가잭도 꼽을 수가 있고 USB도 꼽을 수가 있고. 응? 이걸 빼면 뭐죠? 이런 이거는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사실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요 뒤에 열면 이렇게 트렁크로 연결이 돼서 요즘 시트가 저는 좀 높습니다. 이게 앞좌석에 앉았다가 조금 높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가 불편합니다. 헤드가 천장이 낮다는 느낌이 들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뜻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 거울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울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도 이제 라이트 컨트롤 박스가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런 것보다 지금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요즘은 처음에는 좀 신기했는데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열 가리개 이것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막 차들 보면 막 부채 꽂고 다니잖아요. 여기는 이제 고급스럽게 이런 것들이 있고 옷걸이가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저는 옷걸이가 이렇게 하나 더 있는 거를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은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 이제 송풍구가 하나 더 있고요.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렁크를 버튼을 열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리고 공간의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왜지? 그렇게 넓은 느낌은 안 듭니다. 이게 넓은데 오늘 제가 넓은 느낌이 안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뒷좌석도 그렇고 트렁크도 그렇고 크게 넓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쏘쏘한 느낌. 이게 용량이 얼마인지는 한번 댓글로 한번 첨부를 해보겠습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겠죠? 이런 기능들은 고급차에는 너무 당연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엔진룸도 한번 봐볼게요. 이게 3.3 터보니까 무슨 차든 여기 당기면 3.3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엔진은 제가 G90, G80 때 봐가지고 뭐 크게 감흥이 없습니다. 이 엔진은 이제 370마력 52토크 엔진인데 사실 이 수치만큼 저는 나가주는 것 같아요. V6 3.8 같은 경우는 한 315마력 정도밖에 안 되고 40토크밖에 안 되는데 5.0 타우 엔진이 들어가야 이제 마력수가 한 400마력 넘어가고요. 그래서 3.3 이 터보 모델은 한 40대 젊은 CEO가 타도 굉장히 괜찮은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뭐 정비소도 많고 이러니까 크게 뭐. 그리고 이제 요거는 18인치가 아닌 19인치 sputtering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디자인이 잘 돼서 저는 왜 이렇게 기아의 이런 디자인, 휠 디자인이 참 예쁘다고 생각이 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촬영 장소를 찾으면서 내비게이션 한번 써봤는데 터치 감도가 굉장히 좋아요. 터치감이. 딴 것들은 보면 좀 delay가 있는 느낌이 들고 이러는데 이 차량은 안 그래요. 이 차량은 만약에 두류공원을 간다면 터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졌던 차량 중에 가장 이 내비게이션의 이 디스플레이의 터치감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솔직히 이거는 굉장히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 버튼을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뒤에 햇빛 가리개가 작동이 됩니다. 요거는 뒤에 있는 사람도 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여기 보니까 이게 무선 충전하는 곳 장소도 있네요. 진짜 요즘 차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보시면 이 차량이 전자장비가 많잖아요, 요즘 차량들은. 그래서 이제 깜빡이를 이렇게 넣어야지 이렇게 차선을 쉽게 변경할 수가 있고요. 깜빡이를 넣지 않으면 조금 이제 핸들이 빡빡해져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신기하죠. 이제 무슨 손거울처럼 이런 식으로 차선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요 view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떠서 운전할 때 와이드 타입이다 보니까 이게 화면에서는 이 앵글에서는 어떨지 모르지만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이런 차선들도 잘 보이고 이래서 차량이 커서 이런 around view가 있으면 이제 좁은 곳을 가도, 아까도 제가 좁은 곳을 갔지만은 저 손쉽게 이 화면들을 통해서 좀 빠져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입니다, 이 around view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찍었잖아요. 그러면 HUD에서도 이제 영상 내비게이션이 나와서 조금 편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K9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G90 3.3 터보도 해봤고 G80 스포츠도 한번 타봤잖아요. 근데 달리는 맛은 저는 좀 비슷하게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저도 애매해요. 제가 만약에 이 차량의 타겟은 50세 이상이면 이 3.3 터보는 정말 소수일 것 같아요. 그 층이, 구매층이 좀 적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재밌게 잘 나가요. 사실 이런 재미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제 젊은 사람이나 찾는 거지 사실 많이 찾을까요? 이 3.3 터보는 뭐 3.4, 3.8 같은 모델이 가장 많이 나갈 것 같아요. 그런데 어라? 잠시만요. 한번 그냥 운전하면서 얘기하겠습니다. K9은 제가 지금 스포츠 모드로 달려봤는데 이 스포츠 모드는 보시면 이 차량이 전자장비가 많잖아요, 요즘 차량들은. 그래서 이제 깜빡이를 이렇게 넣어야지 이렇게 차선을 쉽게 변경할 수가 있고요. 깜빡이를 넣지 않으면 조금 이제 핸들이 빡빡해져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요새 스마트 컨트롤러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아까 이제 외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커브 시에는 속도까지 줄여주는 그런 스포츠 모드를 딱 누르면 앞서 말한 것처럼 시트 포지션이 시트가 딱 저의 허리를 감싸줘요. 그래서 이제 일단 달리라고 이제 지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RPM이 숫자로 나옵니다. 이런 바늘로 나오는 게 아니라 숫자로 나와서, 그리고 RPM을 꾹 밟잖아요. 팍 밟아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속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차량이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풀악셀을 밟아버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확 이게 제껴집니다. 제껴질 정도로 이 큰 덩치에 비해서 정말 370마력의 힘을 충분히 발휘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사실 딱딱한 느낌은 국산차잖아요. 국산차는 절대 딱딱한 느낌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말랑하고 적당히 딱딱한, 항상 현대기아의 차를 타보면 알겠지만 좋습니다. 일단 옵션 좋고요, 성능 좋고요. 요즘은 이제 초강력 강판을 많이 쓴다는 이런 것들을 많이 앞세워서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정말 골고루 분포되어서 좋은 차량이면 확실은 한데 뭔가 존나 특징이 없어. 정말 이거면 이거, 저거면 저거. 그래서 제가 사실 현대기아차의 K9을 시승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왠지 물론 브랜딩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아직은 브랜딩보다 마케팅을 더 많이 하는 느낌. 사실 뭐 최근에 탄 미니라든지 아니면 포르쉐라든지 뭐 아우디, 벤츠 같은 경우가 물론 1억을 넘어가면 모르겠지만 그 5천만 원에서 한 1억 언저리 차량들은 사실 옵션들이 그렇게 대단한 느낌은 안 들어요. 오히려 이런 5천만 원짜리 현대기아차가 더 좋죠, 옵션 같은 경우는. 그런데 사람들은 벤츠와 BM과 뭐 미니, 포르쉐를 선택을 하잖아요. 그거는 저는 마케팅 이전에 브랜딩이 너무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 브랜딩이 잘 되고 있어 보니까 옵션 기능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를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현대기아차는 그냥 가성비 좋은 차, 물론 요즘 대두되는 것이 가성비 좋은 차가 대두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그런 것들이 아쉽죠. 현대기아차가 마케팅은 잘하는데 그 이전에 브랜딩이 안 되는 거. 차는 정말 좋거든요. 물론 제가 다양한 차량들을 우연TV에 업로드를 하지만은 그럴 때마다 막 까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댓글들. 근데 그 사람들의 마음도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차량의 성능과 디자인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브랜딩, 이 브랜드에 대한 소유, 이 브랜드를 갖고 싶은 마음이 더 커서 그렇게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그래요. 저도 사실 기능적으로는 현대기아를 저는 이동수단으로 산다면 무조건 살 겁니다. 근데 뭔가 내가 좋아하는 차를 사라고 한다면 브랜딩이 잘 된 그 브랜드를 갖고 싶다 라는 뭐 포르쉐라든지 벤츠라든지 BMW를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애매합니다. 이 차량이 참 좋은데 뭔가 이 차량에 아, 나 이 기아를 소유하고 싶어라는 말을 들은 적은 없거든요. 현대를 소유하고 싶어라는 말은 들은 적은 없거든요. 그런데 아, 나 BMW 사고 싶어, 벤츠 사고 싶어, 포르쉐 갖고 싶어, 이런 말들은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악셀을 밟을 때마다 이 배기음이 아마 이것도 스피커로 좀 들어올 거예요. 스피커로 좀 나오거나 아니면 진짜 이 배기음이 큰데 문을 닫아놔서 작게 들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달릴 때는 배기음이 좀 있어주는 게 운전하는 맛은 확실히 납니다. 제가 만약에 40대 한 중반쯤 됐을 때 한 1억 언더의 차량을 살 것 같으면 저는 사실 이런 K9이라든지 G90, G80 스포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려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전히 그때 40대는 젊고 그리고 달리는 맛도 느끼고 싶고 그리고 좀 편안한 차량, 그래서 다방면에 좀 계륵 같은 차량들을 찾으려면 저는 이런 뭐 K9 같은 이런 차량들을 소유하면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서스펜션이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리고 이제 가속력은 사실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이게 370마력짜리 엔진이 이 큰 덩치임에도 풀악셀을 밟으면, 그런데 스포츠 모드 말고 일반 모드로 했을 때는 풀악셀 딱 밟잖아요. 딱 밟고 잠깐 텀을 가지고 팍 치고 나가요. 그런 것들은 있는데 스포츠 모드를 하면 그냥 약간 잠깐의 스포츠카를 타는 느낌이 듭니다. 그만큼 사실 가성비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이동수단으로 좀 편하게 타고 싶어 하는 그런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스포츠성까지 같이 이제 겸하고 싶은 분들은 저는 이 차량을 선택해도 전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디자인면도 저는 굉장히 좀 디자인도 굉장히 잘 만들고, 그렇다 보니까 저는 요즘은 이제 국산차다 보니까 이제 이런 보증이라든지 이런 AS라든지 이런 것들도 편할 거고, 그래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걸 길게 타보지 못해서 최근에 제가 좀 배불렀나 봐요. 최근에 좀 길게 타던 차량들은 좀 편하게 리뷰를 했었는데, 이 차량은 하루밖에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막 디테일한 거는 모르지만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동차로 타기에는 부드럽게 잘 나가고, 그리고 제동력도 이걸 밟았을 때, 밟고 나서 지금 밟고 있거든요. 밟고 나서 이제 제동을 할 때도 뭔가 떨림이 없어요. 막 이래 이래 차량이 롤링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떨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뭐 고속주행을 해도, 고속주행을 하고 제동 시에도 잘 잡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뭐 100km 후반대 200km 가까이 가서 제가 밟아보질 못했거든요, 제동을. 왜냐 그렇게 하면 위험하고 보는 시청자들도 좀 불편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일반 도로에서나 그냥 일반 간단하게 고속도로에서 뭐 100km에서 120, 30km 달릴 때는 이런 제동력에 대해서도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처럼 브레이크 성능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뭔가 두루두루 잘 만들고 싶었나 봐요, 이 차량은. 두루두루. 그래서 사실 큰 특징은 없지만은 대형 세단의 다양한 많은 옵션에 괜찮은 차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에 있어서는 저는 크게 후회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시승은 마칠 텐데요. 좀 더 오래 타봤다면 좀 더 다양한 장단점들을 알아볼 수가 있었겠지만은 여건상 잠깐만 타서 잠깐의 그런 느낌, 그 하루 동안의 그 느낌만을 전달한다고 자세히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면 편한 차, 잘 나가는 차, 그리고 옵션이 많아서 사고를 조금 덜 낼 수 있을 안전한 차, 요렇게 좀 정의를 해보고 싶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셨어요? 구독 누르셨어요? 댓글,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고 달지 않으셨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